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서 밀고 들어오게 되면요, 백이 지금처럼 여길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 자, 이 돌을 당장 움직이는 것은 불가능하니까 여기를 하나 때려내 보고 싶은데요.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이 돌이 지금 위험하니까 또다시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딱 단수 치는 순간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여기서부터 때려내는 수가 좋은 수 같아 보여요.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만 두어준다면 밀고 들어가는 순간 이곳에서 단수 쳐도 연결하면 이곳이 옥집이니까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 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은 이 장면에서 백이 늘어주질 않고요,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쪽에서부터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이죠. 여기서 단수 치는 건 그냥 연결하는 순간, 자, 이쪽 단수까지는 가능한데 이렇게 잡는 순간 어차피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왠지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가 좀 더 까다로워 보이긴 하는데 이 수순은 제가 가장 먼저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똑같이 되었죠. 여기 연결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때리는 수, 뻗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부터 단수를 쳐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하는 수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곳에서 이렇게 잡으면 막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가 또다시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때는 백이 여기를 또다시 연결을 해요. 자, 이쪽에서 연결을 하는 것은 백도 단수기 때문에 여기 연결해야 되고요. 이렇게 두게 되면 직사궁 형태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가는 수는요, 백이 여기를 잡는 순간 뒤에서 단수 치면 또다시 여기 있는 백 흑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단수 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끊었다. 그러면 흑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는 순간 단수 쳐도 연결하면 이곳이 옥집이니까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싶어요. 자, 이쪽 연결했을 때 흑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덜컥 여기서부터 단수 치기가 쉬워요. 그럼 연결했을 때 또다시 단수를 치면, 자, 단수까지는 모두 가능한데 결국엔 백이 흑을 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마찬가지죠. 여기서부터 단수 쳐도 연결하면 연결하는 것은 먼저 흑돌이 잡히고 끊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흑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그 수가 보이십니까? 바로 여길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묘수예요. 백은 지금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입니다. 여기서도 들어갈 수 없죠. 양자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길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를 치면 여기 있는 백이 흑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흑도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이곳 두는 수 발견하기 어려우세요. 왜냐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그냥 보통 수읽기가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간다, 이렇게 수읽기를 끝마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말로 보기 힘든 그러한 멋진 묘수였습니다. 백은 이곳 자충이에요. 여기도 자충이죠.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에서요. 흑도 뒤에서 단수를 치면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흑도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